자, 기타 치며 노래하세요 강좌를 진행하게 될 정민우입니다. 기타 치며 노래하세요. 안녕하세요. 뮤직 스튜디오 작은행복 정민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작은행복 정민우입니다. 얘가 자, 일단 박수를 먼저 한번 치자. 시작. 안녕하세요. 작은행복 정민우입니다. 뭐 드디어 저희가 구독자 천 명이 돼서 이렇게 행복한 <laughs> 파티를 하게 됐습니다. 우리 이, 이 학생이 첫 번째 구독을 해줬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.
아유, 얼굴 봐, 얼굴.
와.
와. 카메라 좀 봐.
네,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
네가.
어, 앞으로도 꾸준히 초심을 잃지 않고 기타 강좌를 계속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까뜨. 그대 꿈처럼 내 맘은 그대 곁에 가만히 멈춰서요. 한순간도 깨지 않는 끝없는 꿈을 꿔요. 이제 숨처럼 내 곁엔 항상 쉬며 그렇게 있어주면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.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.